예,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두 가지 단계가 있어요. 항상 어떤 작업을 할 대상을 먼저 지정을 해야 되죠. 그리고 그 대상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단계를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컴퓨터로 우리가 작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작업의 대상을 찾는 것, 그 다음은 어떤 작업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는 그 대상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전 시간에 설명을 좀 안 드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패턴을 만드는 과정에서 자, 여기에 들어가는 게 그냥 알파벳 A라고 하면 이건 시시하잖아요. 이게 아니라 정규 표현식의 문법에 맞게 여러분이 길게 뭔가를 작성을 하면 거기에 해당되는 정보를 찾아주는 것이 바로 정규 표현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뭐 이렇게 슬래시를 붙인다, 또는 new RegExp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가 사용한다. 이것은 정규 표현식의 아주 작은 사용법일 뿐입니다. 조작 방법일 뿐이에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공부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안에 들어가는 내용, 그냥 단순히 A가 아니라 정규 표현식의 문법에 맞게 자신이 필요한 것을 찾아내는 내용이 바로 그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살펴볼 것은 작업하려고 하는 대상을 우리가 패턴을 만드는 걸 통해서 선정했다면 그 대상에 대해서 구체적인 작업을 해야겠죠? 자, 정규 표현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작업은 크게 뭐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떠한 패턴을 만들면 그 패턴에 해당되는 정보를 추출해내는 것. 이를테면 어떤 문자열이 길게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우리는 URL에 해당되는 정보만을 추출해서 뽑아내고 싶다. 또는 이메일에 해당되는 정보, 이메일 주소에 해당되는 정보만을 추출해서 빼내고 싶다. 이러한 경우에 정규 표현식을 사용을 합니다. 추출할 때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런 정보 안에서 URL과 같은 정보, 아니면 어떤 문자열, 예를 들면 우리 이전 시간의 패턴은 A였죠. 이 A가 이 안에 존재하는지 하지 않는지를 테스트하는 것. 예, 추출과 테스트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찾아낸 어떤 정보를 다른 정보로 치환하는 것. 이 정도가 정규 표현식을 통해서 하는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추출하는 것, 자신이 확인하고자 하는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는 것, 그리고 검색된 정보를 다른 정보로 치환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정규 표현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주요한 작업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방법을 살펴보면 여기 RegExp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 정규 표현식 객체를 의미합니다. 자, 예를 들면 제가 패턴을 통해서 A 이렇게 했죠? 자, 요 안에 들어있는 것이 바로 정규 표현식 객체라는 거예요. 자, 제가 객체 지향에 대해서 아직 우리가 선행 수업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하는 얘기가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긴 합니다. 그렇다면 그냥 저 안에는 패턴이 들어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패턴에서 여러분이 크롬 같은 데서 점을 누르면 저 패턴이라고 되어 있는 저 변수 안에 담겨있는 그 정규 표현식 객체가 사용할 수 있는 이 함수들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런 함수들을 method라고 하는데요. 자, exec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정규 표현식 패턴.exec를 하고 그 뒤에다가는 우리가 검색하고자 하는 대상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A, B, C, D, E까지 입력하고 제가 엔터를 땅 치면 결과는 요거는 배열이란 뜻이죠. 배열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안에 원소의 값으로 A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게 무엇인가를 같이 한번 살펴보죠. 자, 우선 제가 찾고자 하는 정보는 여기에 있어요. 즉, 문자열 A를 저는 찾고 싶은 겁니다. 패턴. 그래서 이 패턴은 제가 문자열 A를 찾고 싶다는 의지가 저 변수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exec는 뭐 execution의 약자겠죠. 뭐 실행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정규 표현식을 실행하는데 그 실행의 대상을 첫 번째 인자로 전달하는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정보를 담고 있는 정보입니다. 즉, 이렇게 정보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A인 거죠. 바로 이 A가 얘이고 그 A가 이 안에 있는지 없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것을 찾으려고 하는 대상인 정보가 바로 두 번째 인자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얘를 실행을 하니까 여기 있는 이 문자열 안에는 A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패턴은 A를 이렇게 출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정규 표현식의 내용을 조금 바꿔서 a.이라고 하고 그리고 똑같은 명령을 실행을 시켜보면 이번에는 a, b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무엇이냐면 제가 패턴을 조금 바꿨죠. 어떻게 바꿨나요? 문자열 a 뒤에 점을 찍었어요. 자, 그런데 이 점은 특수한 기호예요. 얘는 어떤 의미를 갖냐면 하나의 문자라는 뜻입니다. 즉, 이 점이 오는 이 자리에 어떠한 문자가 오건 상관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문자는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점 앞에는 반드시 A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이 패턴을, 얘는 얘죠. 얘를 정규 표현식을 실행을 시킬 때 첫 번째 인자로 A, B, C, D를 입력을 했더니 자, 이 문자열 안에는 자, 얘에 해당되는 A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점이니까 점은 어떤 문자건 간에 하나의 문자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바로 이 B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얘를 실행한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A, B를 추출해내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단순한 패턴으로 돌아온 다음에요. 자, pattern.exec를 하는데 이번에는 A가 없는 문자열을 첫 번째 인자로 전달하면 B, C, D, 뭐 E, F 이렇게요. 그리고 엔터를 치면 보시는 것처럼 리턴 값이 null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대상 안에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A라고 하는 문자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자, 이것을 실행한 결과는 찾고자 하는 결과가 없다라는 의미에서 null을 리턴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exec라고 하는 이 명령어는 정규 표현식이 찾고자 하는 그 대상을 첫 번째 인자로 전달을 해서 이 패턴이 찾는 정보를 대상에서 찾아서 그것이 있다면 그것을 배열로 리턴하는 함수, method인 것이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이 test, 여기를 a로 바꾸고요. Exec 대신에 얘를 test로 바꾸고 실행을 해볼게요. 결과는 true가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a를 빼버리고 실행을 하면 false가 돼요. 자, 이 test라고 하는 것은 exec와 같은 정규 표현식에 소속되어 있는 함수인데요. 이 test의 경우에는 이 첫 번째 인자, 즉 검색의 대상이 되는 이 첫 번째 인자의 정보 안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패턴이 존재한다면 얘는 return 값이 boolean이기 때문에 true를 return한 겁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그 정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얘는 return 값이 역시 boolean이기 때문에 false를 return한 거예요. 자, 그래서 exec를 사용하는 구체적인 목적은 말하자면 추출이에요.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추출해내는 것이 exec를 사용하는 이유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테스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우리가 찾는 어떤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는, 존재 유무를 테스트하는 역할을 하는 이 명령이 바로 테스트라고 하는 함수이라는 겁니다. 자, 용도에 맞게 적당한 것을 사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영상을 끊고 다음 영상에서는 문자열을 통해서 직접 정규 표현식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